네, 샬롬 반갑습니다. 제 얼굴만 나오네요. 네, 이래야 돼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지금 이렇게 <laughs> 네, 고등어를 굽고 있습니다. 고등어가 뒤집어 볼게요. 네, 너무 탔네요. <laughs> 네, 아까부터 좀 탔는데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네, 간고등어를 이렇게 살짝로 로마서 8장 읽어서 외워서 상 받은 걸로 이렇게 사왔습니다. 네, 상 받은 상품권으로 이렇게 사와서 맛있게 먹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어제 먹은 조기도 상품권으로 사왔습니다. 작장로 그때 수련회 가서 로마서 8장을 잘 읽어서, 잘 외워서 이렇게 상품권을 받아서 고등어를 <laughs> 사 먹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구워진 것 같네요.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아직 이게 <laughs> 뭐죠? 셀카봉이 익숙지 않아서 잘 익지를 못하겠는데 <laughs> 여기가 밝네요. 네, 오늘도 행복한 오후 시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지고추장 볶음이라고 했는데 맛을 보니까 제가 너무 많이 소금을 너무 많이 해서 절여서 지금 너무 작게 되었는데 너무 많이 절였을 때는 살짝 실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금을 제가 너무 많이 뿌렸는데 소금을 적당하게 뿌리시고 또 예, <laughs> 그렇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소금 간이 많이 돼 있는데 또 고추장까지 해서 짭짤하게 <laughs> 그렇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가지 고추장 볶음 아까 했고 지금은 <laughs> 고등어, 네, 고등어 구이에 함께 하셨습니다. 간 고등어 구이에 함께 하셨습니다. 맛있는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